좋아! 왜 스피 잘해? 겁나 잘해줬어? 맞죠? 어제 그 뭐야 엑스피 스페 찾기 프로젝트 했는데 찾았나? 어? 개쩌는데? 스페 돌아왔다고요? 아직은 아직은 스페이스 장난 아닌데 왜 이래? 엑스피급? 다시 좀 가자! 가자! 아직 아직은 스페 라인을 모르나봐요 제가. 어, 근데 약간 어? 저는 우선 게임하면서 렉은 없어요. 이게 막 렉이 있다면은 어... 글쎄요. 내 건가? 내, 내 렉인가? 이거 살짝 검은색 나타나면은 어, 어, 보세요? 어, 신기하죠? 이거 캠을 살짝 위치만 바꿨는데 내가 뽀해져. 좋아 좋아. 내 벨소리. 이게 바로 제 벨소리입니다. 개미간 범죄 전화 온 것 같아. 어디죠? 저 스페이스 살아났습니다. 오늘 같은 날 뭐라도 해야 되는데. 아이돌고? 이런 날 효님 찾아가가지고 한번 세려줘야지 내가. 아 근데 요즘은 와쟁방 없나요? 와쟁방? 와쟁방이 개꿀잼인데. 팔 채널? 사 채널?
우리 방 올래?
그 방? 빠선방? 좋았어. 나의 실력을 보여주겠어. 나 지금 역대급이다. 쪽지 줘. 십상이나 할래. 오늘 같은 날 켈리 멤버 한번. 켈리 멤버의 팔 스페가 과연 몇 개가 뜨는지. 어제 한 번 나와가지고 좌절했거든요. 오늘 또한 좌절하진 않겠지. 갑니다. 가자! 가자! 가지야! 아 진짜? 아네? 반성한다. 그렇지! 우선 하나. 오, 스페이스 살아있어! 팔스페! 아, 될 것 같으면서도 안 되네. 각오해. 가, 아, 진짜. 안 돼! 아, 일 쿨이 두 개나 떴습니다. 어제는 정말, 아, 처음에만 맞으면 되는데. 아, 처음에만 맞으면 되는데. 오늘도 설마 한, 어, 나이스. 일치월장 두 개 지려버렸죠. 바지 좀 갈아입고 올게요. 싼 거 같아. 팔스페 두 개 쳤다고 이백 개 주시는 블리오님 클래스 감사합니다. 어, 뚫었다. <laughs> 멍 때리다 뚫었다. 나이스. 게이도. 내놔. 자, 내놔. 뭐야? 우리 펫 개많아. 뚜르르르 뚜르 뚜르 뚜르르 뚜르. 아우, 꿀 좀 들어가시고요. 어, 다 비켜. 나 메인 좋아. 그렇지. 더블 킬 갑니다.
나베인. 좋아! 나이스! 그렇지! 두둠씨! 판타스틱! 아! 아, 쿨 떴어! 아, 스미마생. 오, 나이스! <laughs> 틀려버리기. 틀려버리기! 왼쪽 투, 오른쪽! 좋아, 나이스! 점수 이겨. 이거 일 라운드 따면 바로 이깁니다. 뭐야? 뭐 저런 완벽한 타, 완벽한 기회를 둘 다 날려버렸단 말인가. 와, 나 진짜 이번에 스페 거짓말 안 하고 이쿨 떴어요, 진짜. 인지, 인지형? 이 두 번 뜬 것 같은데? 나 진짜로 두 번 떴어. 나 진짜 기클 아니었어. 나 팔십육 점이야. 이거 와봐, 봐봐. 나 진짜 잘했어.
그럼 뭐해, 꼴찌?
나 세븐에서 엑스피 느낌 나게 하는 방법을 알았어. 아닙니다. 인증해드릴게요. 안 돼! 오! <laughs>
아, 미쳤어. <laughs>
재수처럼 탁한 웃음만 짓는다. 갖다 버려. 싹 다 버려. 아, 단점이 있어요. 눈스페가 안 돼요. <laughs> 아니죠? 눈스페가 안 돼. 눈으로 하면 쿨 떠. 큰일 났네. 다 감각으로 쳐야 되나? 그렇지. 날려버려! 뭐? 음, 너무 뜨거워. 그렇지! 우, 우. 한 분 들어가시고요.
오,
한 분 들어가시고요. 우리 효님 스페 내가 가져갔나 보다. 아, 왜 나야? 다음 판에 바로 메인 갑니다. 이 대 영? 괜찮아. 이 대 영 괜찮아. 나이스! 역전 가자! 오, 나이스! 삼스페가 티마를 뜰 줄이야. 와, 티마가 나왔어. <gasps> 티마가 나왔어! 잘하는데? 이거 스페 힘 좀 준다, 은근히.
부셔버리겠어.
누구를?
나도 그 키보드 사줘.
몇, 와우, 몇 점이야?
오십팔.
어, 잘했네. 나랑 도찐 개찐이네? 어? 킥드르득 파리켜, 파리, 켜, 다그쳐. 그렇지!
아! 올바 중이었는데! 올바 중이었는데! 아, 틀렸어. 에이, 틀려버리네. 아, 잘했는데. 와, 나 지금 일 쿨 중이야. 안 틀렸으면. 아, 나 진짜. 나이스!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이거 이긴다. 이거 이긴다. 봐봐, 이긴다 그랬잖아. 나는 전체적인 흐름을 본다고. 러비 몇 년인데, 내가. 아, 내가 러비, 내가 봤지. 분명히 우리 지금 삼만 점으로 지고 있는 상황에도 내가 뭐라 그랬어. 이거 이긴다. 바로 말했잖아. 채수님 까이는 거 표정 별로다가 힘이 났다고. 저 그때까지 깔끔하게 올라 중이었어. 깔끔하게. 근데 그 일 대일에서 쿨 떴어요. 아, 아, 개꿀 노래. Boys and girls. Nice. 아, 나 틀렸어. 아, 스페이스 잘 맞는데. 중요한 건 뭐다? 채수님이 스페이스를 어느 정도 찾았다. 한 달도 안 걸려서 완벽하게 엑스피급 따라잡겠는데? 그쵸? 와우, 미쳤다. 말 시키지 마. 완전 잘하고 있어. 스페의 와우 소리가 이렇게 깔끔한지 오랜만에 들어보네요. 정말 깔끔한. 뭐야, 씨. 스페가 아니라 기키가 문제인데, 이 정도면? 그렇지, 그렇지. 나 와우 떴어. 봤어? 나 육 스페 와우 떴어. 여기서 나오는 팔 스페도 와우 떴어. 봤어? 못 봤어? 목소리 나오기 싫어서 절레절레 하고 있는 거야? 아니야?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물어보면은 이러고 있어요.
설남의 타코, 설남의 탈코.
와, 내가 바로 중앙이다. 어울리지 않아? 내가 바로 중앙이지. 삼 대장이라고? 나이스! 들어가시고요. 그렇지. 나 메인! 그렇, 아. 와, 나 메인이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 와, 틀릴 뻔. 나이스. 이기자, 이기자. 오, 오, 나이스. 어, 노래 꽤 빠르네? 좋은 노래 했는데? 스페 많으면 내가 일 등이지. 가자, 효님! 잘 가! 잘 가자! 그렇지! 너무 잘하는데?
아, 왜 이렇게 팔찌냐?
아씨. 나 때문에 팀워 못 떴어. 쏘리, 쏘리. 안 돼! 나니! 오, 다행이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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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와, 씨! 아직 내가, 어, 우리 편에서 내가 빠선 아직도 제일 잘하나 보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제발, 제발, 스페이스!
역시, 역시, 역시 내가 top이다. 역시 내가 top이다. 막판. 저도 이거 막판하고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이스. 요새는 팸전 안 하시나요? 제가 허접이라서 못해요, 팸전을. 아, 나 봐봐. 이렇게 틀려버리잖아. 틀려버리기! 나이스. 나이스. 난 간다!
어, 막곡해.
난 간다! 난 간다! 바이!
라라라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왜, 왜, 왜? 왜, 왜?
지금 다 가는 분위기야. 분위기일 땐 다 한 번에 싹 가줘야 돼. 아, 원래 근데 육십 프레임 하려면은 그래픽카드 바꿔야 되나? 바꿔야 되나? 어! 너무 감동이야. 극복. 아, 감사합니다. 어, 백 개나 꿀잼이었습니다. 자주 하죠. 아, 네, 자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약간 좀 감동이 몰려오네요. 상어 노래를 그리 좋아한다면서 상어 노래 한번 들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간만에 모션 봐야 하는 건가? 마, 모션을 봐야 된다고요? 아빠 상어 뚜르르 뚜르 뚜여운 뚜르르 뚜르.